윤석열 지지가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나온다, 뭐 일 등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도 지역에서는 윤석열 윤자 이름도 안 나왔거든요. 재보궐선거 끝나고 한 열흘 이 주 지나가면서부터 지역에서 변화, 변화가 상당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우선 의외로 윤석열 이름이 그냥 편하게 흘러다녀요. 이낙연 대표 쪽 조직이 좀 많이 빠지고 있고, 그러면서 이재명 얘기가 좀 더 많이 나오는, 윤 총장 이름이 이제 조금 흘러나오는 게 호남 안에서도 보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거든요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시사저널 TV 시사 끝장입니다. 저는 소종섭입니다. 호남 민심 격동하고 있습니다. 호남 민심이 왜 중요한가? 향후에 결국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경선 과정에서 이 현재 당원 대의원의 핵심 주류인 이 호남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가가 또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어, 김경진 전 의원, 광주에서 국회의원을 지내셨기 때문에 호남 민심을 누구보다도 가까이 접하고 있는 분 중 한 분입니다. 김경진 전 의원과 함께 이 문제 짚어보겠습니다. 김 의원님, 지난번에 한국갤럽이 지난달 십육 일 발표한 거 보면은 호남 쪽에서 이재명 지사가 제일 지지도가 높고, 그다음에 이낙연, 정세균 이런 흐름으로 가고, 윤석열 전 총장도 뭐 한 팔 퍼센트 이렇게 나온 걸로 조사가 됐는데, 좀 이렇게 현장에서 다니시면서 느끼시는 최근에 호남 민심 이렇다, 어, 어떻게 봐야 됩니까?
그러니까 재보궐선거 이전까지만 해도 일단 첫째는 이낙연 대표가 어떻게 보면 보편적인 민심 일 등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 음.
보면 그 이제 골목길에 있는 흔히 계시는 그냥 아주머니들, 지역에서 우리 이웃집 아주머니들 그냥 이름이 그래도 우리 이낙연 이제 뭐 이제 요 얘기였고,
네. 네, 네. 아, 예. 거기 또 이제 사선 하시고 도지사까지 지내시고, 예.
예, 예. 그리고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은 이제 굉장히 정치에 대해서 좀 밝고 정치에 대해서 대단히 관심이 많은, 그러면서 이게 민주당 핵심 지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재명 지지가 좀 있었고, 정청래 쪽은 정말로 이게 정치를 본인이 하고 싶어 해서 뛰는, 어떻게 보면 그 군대로 말하면 이제 상사들, 뭐 하사관들에 해당하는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정청래 조직으로 이제 이렇게 깔려 있었고, 정세균 총리.
음. 네, 네. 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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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음. 정세균 총리. 예, 예.
예. 그 다음에 윤석열은 중앙에서는 뭐 서울이나 뭐 기타 지역, 뭐 서울 종편방송이나 뭐 이런 데서 윤석열 지지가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나온다, 뭐 일 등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도 지역에서는 윤석열 윤자 이름도 안 나왔거든요.
음. 아, 예, 예.
예.
예. 사칠 선거 전에는 음, 별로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군요.
예, 재보궐선거. 예, 윤, 윤석열 윤, 윤 <laughs> 이름도 안 나오던 그런 상황이었는데, 재보궐선거 끝나고 한 열흘 이 주 지나가면서부터 지역에서 변화, 변화가 상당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어떤 측면에서요?
우선 의외로 윤석열 이름이 그냥 편하게 흘러다녀요.
아, 이런 식당이나 저작거리에서, 어,
사람들은 예, 윤석열 이름이 좀 편하게 흘러다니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낙연 대표 쪽 조직이 좀 많이 빠지, 빠지고 있고, 이낙연 대표 쪽 지지하던 어떤 흐름들이 좀 많이 좀 이렇게 운동이 좀 둔해진 것 같고요.
음, 아, 예.
그러면서 어, 우리 호남 출신 대통령을 만드는 것이 이제 사치 아니냐.
음,
그래서 어쨌든 민주당 정권 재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될 만한 사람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.
음, 될 만한 사람을 밀어야 된다.
에, 에, 그러면서 이재명 얘기가 좀, 좀 더 많이 나오는.
음, 아,
그래서 아마 그게 갤럽에서 나온 대로 이재명이 호남에서 유리한다고 하는 그, 그런 흐름들이 대체로 이게 골목에서 체감하는 어떤 여론의 흐름하고 이게 맞는 흐름들이에요, 보면.
음, 네, 음, 네, 네. 윤석열 전 총장의 이름이 좀 나오기 시작한 그 얘기를 어떻게 예, 해석을 해야 될까요?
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 같아요. 호남도 사실은 옛날 그 박정희 대통령 처음 나왔을 때는 호남에서 오히려 김대중 후보보다 표가 더 많이 나왔었던 거 아니에요.
예. 더 많이 그때, 예, 그랬었죠. 예.
이게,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정치가 어느 시점부터, 그러니까 사실은 천구백, 뭐 그렇죠. 어느 시점부터 이게 호남은 진보, 영남은 보수 뭐 이렇게 됐잖아요.
음, 네,
근데 원래 그랬던 지형이 아니잖아요, 보면.
네, 예, 예.
예, 예.
음,
근데 이제 가장 이제 결정적인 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를 하면서 군사 독재를 하면서 김대중 이게 후보에 대해서 핍박을 하고 죽이려고 했고,
음, 음. 핍박을 하고 탄압을 했고, 어, 또 이어서 또 삼당 합당.
예, 뭐 그런 과정이 하나 컸고, 두 번째 가장 큰 현대사의 비극인 대한민국의 최고의 공권력인 대한민국 국군이 광주 시민들 와서 학살해버린 거 아니겠어요, 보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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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.
근데 세상에 우리 군이 우리를 지키지 않고 우리 생명을 학살해버린다고 하면서 대한민국이 똘똘 뭉쳐서 이게 군사정권에 대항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걸로 지금 호남이 이제 의식통일이 됐었던 거 아니겠어요, 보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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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이제 본의 아니게 호남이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진보 진영하고 묶일 수밖에 없는 이런 정치적인 흐름을 타고 와, 왔었고, 그게 이제 지금까지도 강고하게 유지가 됐던 음.
음, 음,
이 전제하에 있었다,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데, 어쨌든 재보궐선거 끝나고 나서는 윤 총장 이름이 이제 조금 흘러나오는 게 호남 안에서도 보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거든요, 보면.
네, 음, 네, 네,
그리고 호남에서 출향해 있는, 수도권에 있는 또는 충청권에 있는 타 지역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, 그 호남도 이 조국 전 장관과 관련된 관점이나 어떤 사태 파악 상황 인식이 이제 굉장히 저거였는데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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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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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칠 재보궐선거 이전까지만 해도 똘똘 뭉쳐서 호남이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해주고 조국 사태에 대해서는 조국을 믿는다 이렇게 왔었는데, 사실은 호남 밖에 있는 호남민들 같은 경우는 대체로 보면 조국 안 믿는다가 더 많았던 거 아니겠어요, 보면.
음, 네. 음, 음, 아, 그 문제 관련해서, 음,
예. 근데 이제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서로 의견 교환을 하다가 이제 서로 말다툼하기도 하고 논쟁하기도 하고 했었는데, 호남도 이제 깨닫게 된 게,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호남에 대해서 인재 발탁도 잘 해주고 또 뭐 여러 가지 예산이라든지 이런 것 부분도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이래서 호남이 굉장히 감사한데, 재보궐선거에서 이렇게 큰 표차로 지고 나서 보니 사실은 호남이 문재인 정부를 거의 단독으로 떠받들면서 문재인 정부의 지지를 이렇게 받쳐왔는데, 상황이 이렇게 가다 보면 문재인 정부가 잘못된 거에 대한 모든 책임과 독박을 호남 지역이 다 써야 되는 것이 아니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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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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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, 네, 음, 아하, 어, 어, 음,
아, 문재인 정부가 만약에 실패하게 된다면 그 실패 책임이 전부 호남으로 귀결되는 것이 아니냐. 이런 생각들도 암암리에 호남 지역 주민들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러면서 뭔가 우리도 좀 이렇게 새로운 관점으로 좀 얘기를 해, 해, 해봐야 되는 것이 아니냐.
음, 아,
전국의 어떤 평균적인 생각하고 좀 우리가 좀 같이 좀 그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 아니냐.
에, 에, 음, 음,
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재보궐선거 한 이 주 지나면서부터 기류들이 좀 많이 바뀌고 있는.
음, 음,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윤석열 얘기가 나오는 걸로 연결되는 그런 것 같다. 음. 이 지금 이낙연 전 대표와 정세균 전 총리 두 분이 어쨌든 한 분은 전남, 한 분은 전북으로 해서 이제 대표에서 뛰고 있는데 생각보다 어쨌든 이낙연 대표는 지지도가 다시 회복이 안 되고 있고 정세균 전 총리는 뭐 약간 상승은 지금 하고 있는 흐름인 것 같긴 한데 그게 그렇게 딱 두드러지게 확, 예, 뛰어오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재명 어, 경기도지사가 어쨌든 앞서가고 있단 말입니다. 이 흐름은 아까 말씀하신 될 만한 사람을 좀 밀어주자 그렇죠. 그렇게 봐야 되나요?
그러니까 호남 출신 대통령이었으면 제일 좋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이게 호남 기준, 호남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약간 바랄 수 없는 호사의 사치인 것 같다.
음, 음, 네,
그러면 될 만한 사람 지역하고 상관없이 민주당 집권하는, 재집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, 그러면 될 만한 이재명으로 밀어주자라고 하는 것이, 그러니까 호남이, 호남의 어떻게 보면 민주당 지지하는 정서 중에 가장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평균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.
네, 네. 아, 그 임종석 전 비서실장도 뭐 조만간 음, 대선 출마 선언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미칠까요?
전혀 안 미친다고 봐요.
<laughs> 별 미풍입니까?
왜냐, 미풍, 풍 자체가 안 될 거다.
미풍도 안 돼요?
예.
예.
왜냐하면 지금 정세균 총리 같은 경우 사실은 여러 가지 그 전에 당대표도 했었고 총, 총리도 했고 사실은 친화력도 대단히 뛰어나신 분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 장관. 네. 네, 예, 예.
보면 어마어마한 친화력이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에서 정치의 핵심에 음. 뛰고 있는 조직들 그중에 핵심들은 대부분 정세균 총리 쪽으로 가 있거든요, 보면.
네, 예.
그런데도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첫째 총리를 했어도 별 인지도가 없고, 그러면서 국민들 사이에 이게 지지도 이게 붕업이 안 되니까 정 총리 입장에서는 한 두세 달 더 노력은 해보시겠지만 이게 지지도가 이렇게 뭐 십 퍼센트 안 넘어가면 사실은 쉽지 않은 게임이 되지 않겠냐 싶고, 임종석 전 실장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지금 재보궐선거 이후에 한국 사회가 지금 진보 진영에 대해서 등을 많이 평균적으로 돌렸다라고 하는 이 정세에 비추어 봤을 때 더, 더더군다나 이게 임 실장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진보 진영 중에서도 이게 더 왼쪽이다라고 보고 있는 인식의 이미지가, 이미지 브랜딩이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되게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.
음. 음, 네. 음. 네. 음. 음. 예. 음. 음, 음, 음. 음. 네. 음. 음. 결국은 호남 민심은 앞으로 여권과 관련해서는 이재명 지사에게 조금 더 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봐야 되나요?
그렇다고 봐야죠.
어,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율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.
올라 여지가 있다. 예.
그럼 만약에 본선으로 가게 된다면 과거처럼 뭐 이렇게 여권 후보, 그 민주당 후보에게 쏠림 현상이 물론 있겠지만 과거보다는 덜 할 수 있다라고 김 의원님 아까 말씀 쭉 보면 그런 맥락도 좀 보여요.
음, 그렇죠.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팔십오 대 십오 뭐 요 정도 상황, 구십 대 십 뭐 이 정도 상황이었는데, 어, 이제는 그런 흐름은 좀 많이 깨졌다고 봐야죠.
음,
특히 이제 영남에서, 이제 대구에서도 민주당 의원들 당선된 게 있고, 또 부산 경남에서 경남이 이제 민주당 뭐 지금 이랬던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는 뭐 칠 대 삼 정도 흐름, 뭐 요 정도 가능성이 대선 아마 투표를 하게 된다면 대 삼 이 정도 가능성이 높지 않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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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, 네. 그렇게 좀 되지 않겠는가.
예, 예, 예.
음, 지난번에 그 김종인 전 위원장이, 비대위원장이 그 오일팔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하고 또 그 뒤에도 가고 뭐 그랬지 않습니까?
음, 또,
이런 부분들도 조금 영향을, 영향이 아, 큰가요?
네. 영향이 크죠. 예, 예. 그 지역에서는 어쨌든 굉장히 새롭게 보는 장면들이고, 또 요번에 국민의힘의 그 당대표 출마하겠다고 하는 초선 중에 김웅 의원 있지 않습니까?
음, 예, 예, 검사 출신.
예, 예, 김웅 의원이 그 수-, 고향이 순천이지 않습니까, 보면.
예, 예. 아, 예.
예, 그리, 예, 그리고 뭐 비례대표 상당 정도를 뭐 호남 출신에게 뭐 하겠다.
음, 그런 부분들도 조금, 음, 예, 그 선언했었죠.
그때 김종인, 그게 뭐 될지 안 될지 뭐 그때 가봐야 하는 거지만, <laughs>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예, 그런 선언을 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아마 조금씩 조금씩 영향을 미칠 겁니다.
음, 예, 예, 예. 일단 선언했어요. 음.
미치기는.
예, 김경진 전 의원과 함께 이 호남 민심의 현주소 짚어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될 사람 밀어주자 이런 흐름들이 호남에서 좀 더 강하게 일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야권과 관련해서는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관심도가 사칠 선거 이후에 좀 더 높아가고 있다, 이렇게 분석해 주셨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